작열하는 태양의 열기가 식을 줄을 모릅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서울은 올 들어 첫 폭염경보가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34.9도까지 올랐고요. 대구는 35.6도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당분간은 이 불볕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건강관리 더욱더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만 끼겠습니다. 한편 장마전선은 지금 북한까지 북상해 있는 상태인데요. 내일 밤부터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를 시작으로 모레 수도권과 강원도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대기불안정으로 새벽에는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에, 오후에는 제주도와 내륙 지역 곳곳에 소나기 소식도 있습니다. 비의 양은 5에서 40mm가량이 되겠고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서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도 대부분 지역 낮 기온 33도를 넘나들겠습니다. 서울이 33도, 강릉, 광주 35도, 대구 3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인 모레 중부 지역으로는 장맛비가, 그 밖에 내륙으로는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밤에도 열대야가 이어지면서 아침 기온 25도 내외가 되겠고 한낮에는 서울이 32도, 대구 35도까지 오르겠는데요. 강릉은 27도 등 영동 지역은 전날에 비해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로 일겠고 짙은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중부지방과 경상도에, 월요일에는 충청과 남부지방 곳곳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